우선은요, 나는 역함수 어 한번 구해볼까? 자, 원래는 안 구해도 돼. 근데 우리 아직은 안 배웠으니까 이거 배워 미리 도입을 할게요. y는 오엑스 제곱이잖아. 우리 역함수 어떻게 구하죠? x랑 y 바꾸면 돼요. x는 오의 y제곱 이렇게 바꿨죠? 그럼 얘를 우리 좀 정리해 볼게요. 우리 가까운 거리를 가까운 거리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그쵸? 얘를 로그 오의 x는 y 이렇게 됐어요? 지수 표현, 로그 표현 생각나십니까? 로그 이게 역함수예요. 오 지수함수 오엑스제곱의 역함수는 로그 오엑스 됐어요? 이게 서로 역함수라고요. 그러면 얘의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x축 이렇게 y축 그린 다음에 증가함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얘가 y는 오엑스제곱이 됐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질까요? 역함수니까 y는 x가 있을 거고요. 그쵸? 얘는 대칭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y는 로그 오엑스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됐어요? 근데 이건 아직은 우리가 로그를 안 배웠으니까 이거는 역함수를 푸는 건 아니고, 자, 우선은 이거는 그냥 선생님 그냥 소-, 설명만 한 거고요. G에 이십오분의 일 구해봅시다. 얘가 어떤 값이 있을 거예요. 그 값을 내가 선생님은 A라고 할게요. 됐어요? 근데 F랑 G랑 역함수 관계에 있으니까 우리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는 거는 만나면 항등함수가 되는 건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에 F를 취할 거예요. 이렇게 F 이렇게 여기도 F 함수를 취하면 얘랑 얘랑 만나면 항등함수가 되는 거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으로 나오니까 이십오분의 일로 나올 거고 에프에이 에프에이는 뭐예요? 여기다 A 집어넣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오의 A제곱. 아, A가 얼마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네요. 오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오 제곱이 역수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요 값이 우리가 요 값을 A로 놨으니까 요 값을 A로 놨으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이거 하나 다시 또 찾아봅시다. G의 백이십오를 우리는 B라고 놓을게요. 됐어요? 여기다가 F, F 취하면 에프비는 F 취했으니까 백이십오 이렇게 나오겠다. 근데 에프비는 여기다 B를 대입을 한 거니까 오의 B제곱인 거고 얘는 오의 세제곱이겠죠? 됐어요? B는 삼이다. 이거 삼이라고요. 이거 삼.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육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아니면 이거, 이것도 한번 확인, 확인해 볼까요? 자, 역함수가 우리가 뭐였어요? 지엑스가, 아, 이거 하나만 확인해 볼게요. 로그 오의 x였잖아요. 여기다가 이십오분의 일 집어넣어 볼게. g에 이십오분의 일 집어넣으시면 로그에 오의 이십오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요. 이십오분의 일은 오의 마이너스 이 제곱인 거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거 앞으로 나갈 수 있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마이너스 이 나오죠? 오케이? 자, 그래서 답은 이거 답은 마이너스 육이에요.